자 여기서부터 우리 잘 숨어서 도망을 가봅시다. 잘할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쌩까고 가고 쌩까고 모르겠다. 대충 쌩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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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크. Dunking way. 어째서 너거널포가 여길 왜 왔지? 죽은 자는 묻혀지는 법 우리는 그를 못 보는 것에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있어 무슨 짓을 한거야? 이 살인자 새끼 우리 형제 자매를 너는 하반나에서 죽였잖아 다 알고 있어 그에게는 이유가 있었어요 멘톡스 그럴 사연, 사연이 있었다고요 제임스가 나에게 그렇게 말해줬으 말해줬으니까 그렇게 있다는 믿어주지 여길 왜 온거지 그리고 만약에 다시 한번 그 면상을 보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 분명히 말해두지 자자 말하지말고 쫓아와 그냥 빨리 미션 컴플릿 이야 박스 네개네개두개 어딨어? 모르겠다. 씨발두개만 있으면 되지. 뭐 그죠? 박스 뭐 하지? 뭐에 음? 뭐 거적 죽을 거야? 거적 죽어서 돈 되면 주서야죠. 예, 맞아. 어, 아, 빨리 DLC 하고 싶다. 진짜 궁금해 죽겠어. DLC 무기랑 막 그런 거. 이로 봐면 되겠지? 저 사람이 어이 뭐지 제임스의 멘토래요. 그냥 단순하게 시즌 패스요. 단순하게 시즌 패스라도 먹혔으면 좋겠어. 예. This is the world's only 와, 이거 옛날 2탄2탄 2탄 느낌 나는데 2탄그2탄이나아니면 브라더후드의 그 동굴 동굴 헤매는 와, 씨발. 어. 걸 뛰면 어떻게 해? 갑자기냐? You walk me blind and backwards into this mess kid.

요즘에 나오는 게임들이 아무래도 연말이고 대작들이 이렇게 후속작들이 이렇게 잘 나오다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재밌는 것도 많고. 아, 배틀은 재밌었던 것 같아. 저거 진짜 좀 예상 외에 그런 재미가 있었어. 특히나 그 버그를 버그로 해결할 때는 정말 이것저것 찾는 것도 재밌었고요. 그런 식으로 해결이 될 줄도 몰랐고, 심지어 그 버그 이제 안 되는 거 아세요? 정상적으로 해결이 되더라고요. 잘 됐지 뭐. 우! 죽지 마, 죽지 마. 어, 갑자기 간짬뽕 먹고 싶은데. 그리고 맞다, 한 이제 며칠만 더 있으면은 정상적으로 이제 예전처럼 캔방도 할수 있을 것 같아요. 캔방하고 캔방하고 같이 하는. So, so it's you lot. Them, them Templars have been chasing them. Until you came along and mucked things up, it was us chasing them. We had them running, scared. The door's mechanism seems to be broken. Let's find another way around. 뭐 문의 기계 장치가 부셔졌을 거야. 어떻게든 우리 힘으로 해결을 해야 될 거야. 일단 날잘 쫓아와봐. 근데 저... 제임스 키든가 쟤는 남자 같은데, 아니 남자래 여자 같은데. 그죠? 약간 여자 냄새 나지 않아? 캐릭터가 쟤 수영은 어떻게 해야 되지? 런지 업이 이거구나! 갔다갔다 갔다. 아직 숨 쉬고 있어? 어, 그럼 나는 충분히 하지. 말을 뭘 그렇게 하니, 너? 알티 누르고 있으면은 빨리 간대. 야, 이거 근데 진짜요, 여러분. 그 PC버전으로 해서 이른바 풀옵션이라고 해가지고 텍스처 최고로 하고 그런 거 뭐지? 약간 방언 효과나 아니면 물물 물 효과 같은 거좀 최상으로 해놓고 하면은 진짜 끝내줄 것 같은데. 그리고 딱이 느낌이 이게 그 동굴에서 이런데 들어와 가지고 보물 찾는 느낌도 와 느낌이 너무 좋아. 그 얘기는. 저는 이제 인터넷 신문 기사로 봤는데 이번 어쌔신 크리드가 그거라면서요. PC로 일단 개발을 하고 그거를 플레이스테이션 4를 메인으로 내놓고 이제 플스 3랑 엑박은 이제 좀 하위 호환 느낌으로 컨버팅을 해서 나오는 거라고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플스 4랑 진짜 PC가 느낌이 짱일 것 같아. 이제 뭐 하는 거지, 얘랑? 절로 나 혼자 가? 예, 약간 요런 사원 탐사? 그건 약간 언차티드 어, 느낌도 좀 나고, 그죠? 뭔가 신비한 느낌. 레버를 자꾸 돌리는 건가 봐요. 레버 색깔 맞춰주면 되겠죠, 이거? 아닌가? 이렇게 돌리는 건가? 이렇게 해야 색깔이 맞겠다. 이렇게 하고, 올라가서 돌을 저걸 찍어 내리면 되겠죠. 무게로... 아, 나 알았어. 뭔지 이게 아니네. 잘못했네. 뭔지 알았으면 어떻게 하는 건지. 아, 근데 존나 번거로운데? 이거 밑에 색깔 3개잖아요. 지금 레드 그린 블루. 그리고 돌도 레드 그린 블루 3개잖아요. 색깔 맞추는 거네, 그냥. <놀람> 순간적으로 돌다 내리면 끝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그죠? 일단은 파랭이. 파랭이 먼저 맞춰줘야지. 파랭이 여기 맞춰주고, 어, 어, 야, 잠깐만, 릴리즈, 릴리즈, 아. 뒤로, 뒤로 다시, 아, 잠깐만, 형님. 어디로 돌리는 거야, 이게. 헛? 혹시, 요코뮤티 어, 컴퓨터로 멀티 해보신 분들 계세요? 제가 제일 궁금한 게, PC판으로 멀티가 잘되면은, 아예 이제는 저거 뭐야 액박판 아예 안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멀티만 잘되면? 근데 해본 적이 없어서, 아, 잘 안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콜오브티 멀티하려고 사는 사람이라서 액박으로 멀티 되게 재밌게 하거든요 너무 기대돼, 내일. 어떨지. 한참 미쳤을 때는 모던어페어2 나올 때 진짜 그때 환장하고 했는데. PC판은 그래요. 멀티가 똥이고 행로가 나무하고. 뭐 어쩔 수 없네. PC판은 그냥 싱글만 하고 나중에 한글 패치 나오면은 한글 패치 깔아서 하고. 그리고 나중에 아, 어, 브루트는 괜찮아요? 브루트 지금도 괜찮아요? PC판? 얼마 전에 세일했드살걸그랬나 저는 하여간 액박으로는 멀티 되게 재밌게 했거든요? 블랙옵스도? 아, 그래요? 근데 너무 비싸, 코럽은 확실히. 배틀필드보다 비싸잖아요, 코럽이. 실이 비싸. 아, 수다그 남자야. 성인 맞아, 분명해. 이건 수백 년 되고 있는데, 그 수백 년 보다 더 됐을 걸 분명히 그래. 이 눈, 이 마크, 분명해. 그 성인 성이 얘기했던 그거 맞아, 분명해. 이거는 맞아, 그 유리로 된 큐브 하며. 어, 이거 또 있는 거 아니야? 그래, 이거군, 분명해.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 아 하지만 어떻게 탈출한 거지? 음, 이제 우리 할 일도 끝난 건가? 이걸 찾았네. 야, 진짜 그래픽 존나 좋다, 이거. 근 얼굴이 좀 잘생기면 좋은데, 그죠? 아직 끝내지 못했어. <laughs> 이제 아까 보니까 한 13%인가? 14% 했죠? 이제? 어제도 꽤 많이 했는데. 룰루루루. What the hell did I just see back there? Jim. 툴룸. 동네 이름이 툴룸이네 여기는. 이건 뭐지 또 이번엔? 어떤. 테스트가 기다리고 왜? 있는 거지? 조용히 해. 이 사원에 있는 동상들은 아바나에 있는 거본적 있지 않나? 그래, 본것 같아. 그래, 하지만 여기엔 또 다른 선인이 찾아낸 것들이 있어. 그게 무슨 말이지? 이렇게 꼭 작게 얘기해야 되나? 여기서 네가한 짓을 봐, 캡틴 케네이. 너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이 생기고 있잖아. 어, 이런 일이 생기고 있다고. Dude. 제국 간의 싸움이 붙고 말이야. 저들은 테네이를 잡으러 왔어, 나처럼. 그걸 똑똑히 알고 있어야 돼, 니들은. 자, 이거 챙겨. 이거 있으면은 좀 살만하겠지? 난 니가 적어도 죽지 않았으면 하거든? 저거 그건 애톡총, 그죠? 훅! 훅! 훅훅! 블루파이프. 블루파이프는 매우 효과적인 어, 사일런트 무기입니다. 사일런트 그뭐라 해야지 되 조용한 원거리 무기가 될수 있습니다. 물론 그걸 이용해서 상대방을 쓰러뜨리거나 혹은 뭐 잠재우거나 아니면 뭐 미치게 하거나 할 수가 있죠. 어, 이거를 다트를 이제 크래프트에서 쓰래요. 만들어서 쓰고 아가리 문 다음에 왼쪽 오른쪽 골라서 LT 누르고 RT로 갈기면 된대요. 그리고 Y를 누르면은 어뭐 불빛이 나오고 그걸로 이제 쇽 하고 바로 쏠수 있대는데, Y는 그냥 바로 쏘는 거겠죠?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저게 이제 그거죠, 바람총이 아니라 뭐라 그러지? 빨대에요 빨대가 아니라 뭐죠? 마취총, 마취총 아, 조용하고 효과적이라고요? 뭐 그게 그거 아니야? 몰라, 나도 여러분들 너무 저의 지적 수준을 믿으시면 안 돼요 저는 그냥 되는 대로 예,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하는 부분입니다 필터가 안 돼요, 필터가 어이, 살려줘. 어어 발로차발로차 좋아, 좋아, 좋아. 잘 자라 우리 아가 너가웃도 하고, 어쌔신도할수 있네? 쟤도 해야겠다. 잠재운 다음에, 잠재우는 걸로 끝내지 말고, 잡아 족치는 것까지 해야 되네. 확실하게, 그죠? 너가웃. 왁. 시체 들어. 막을 뻔 했다. 야, 바, 밑으로 떨굴 뻔 했다, 시체. 어이구야. 루팅. 적을 살피자. 하나, 둘, 세 마리. 아, 미친, 설마. 아, 먹미? 아, 이런 식이야? 대박, 왜안 맞은 거야? 나 이해를 할 수가 없네. 크래프팅에서 만들 수 있는 거 만들어야 되는데. 다트, 다트 파우치. 와 만들 수없 <laughs> 만들 수가 없어. 응. 여기 아무도 없네. 미친 망. 날 죽여라 그냥 안 되겠다. 다시 해야지 잠깐만 여기서 리스타트 해야겠다. 리로드 안돼 우리 편 죽이지 마. 아이 잠깐만 굳이 이럴 필요 없잖아. 그냥 다 죽이고 살릴 수있는애만 살리면 되는 거네 아 아니야? 아니야? 살릴 수 있는 애들은 살리고 못 살릴 애들은 그냥 죽이고 그럼 되는 거 아니에요? 나왜 이렇게 하려 고 그러지? 이렇게 뭔가 완벽해 보이는 것처럼 할 필요 없는데 굳이 그러고 보니까. I was a Navy man once, but I found a better life sailing under a black flag. You could too, mate. Hold you! Cheers, Captain. 존슨샷. 루팅. 시체 들고. 자, 이런데다가. 잘. 묻고. 박스 루팅. 박스 루팅 하라고, 친구야. 그렇지. 올라가서. 호잇! 하고. 자 조용조용 조심조심 올라가서 자 너가웃 어세신 그리고 체 처리는 보니까 하는 게 낫겠더라고요. 가급적. 여기 숨어있다가 해야겠다. 얘 오면은 잡아뜨리고 가운데 있는 애 마취총 쏘고 양옆 털고 그죠? 들어오는 순간! 그렇지, 새끼야. 이렇 하고 얘는 그냥 바로, 그리고 다시 절로 돌아가야겠다. 어 뭐야 나무 올라갈 수 있네. 여기서 총으로 총으로 제일 제외 먼저 제 하고 얘는 덮치고 나이스. 얘는 밟고 죽이고 루팅. 좋아. 다음에 또삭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온다 온다 온다. 루틴 좋았어. 얘도 이걸로 잠깐만 해도 되겠다. 얘 이걸로 맞추고 얘는 이걸로 암살하고 And it was a slaver who brought these soldiers.